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비소를 먼저 체험하고 다양한 조합들을 사용해본 소감과 비소의 장점, 그리고 추천하는 조합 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크리에이터 서버에 영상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을 받고 제작한 영상입니다. 우선 비소의 스킬부터 살펴보고 갈 텐데요. 비소의 비술과 추가 능력부터 살펴보면 비술, 폭풍의 모음 사용 후 전투에 진입 시 비소의 특수한 필살기 메커니즘인 비황을 일 포인트 획득할 수 있고, 비술로 끌어당긴 적과 전투할 때 각 웨이브 때마다 비소의 공격력의 이백 퍼센트만큼의 바람 속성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다수의 적과 싸울 때가 중요한데요. 필드를 탐사하면서 상자를 열거나 차분한 우주와 시뮬레이션 우주 등 다수의 몬스터를 상대해야 할 때 비소의 비술로 한 번에 모든 적을 끌어당겨서 전투를 할 수 있는데, 이때 웨이브 때마다 발동되는 바람 속성 피해가 끌어당긴 몬스터의 수에 비례하여 일 기를 초기화할 때마다 해당 피해의 배율이 백 퍼센트 증가하고 최대 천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따라서 많은 적을 한 번에 끌어당기면 웨이브 때마다 더 큰 피해를 입힐 수 있죠. 그리고 이때 행적 스킬 통천을 함께 배워둔 상태라면 전투 진입 시 비황을 삼 포인트 획득하고 비술 폭풍의 몸의 효과로 일 포인트를 추가로 획득하기 때문에 특성 효과까지 포함해서 총 사 점 오 포인트를 가지고 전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비소의 전투 스킬 꿰뚫는 도끼는 십 레벨을 기준 지정된 단일 적에게 비소의 공격력의 이백 퍼센트만큼의 바람 피해를 가하고 이후 즉시 특성 뇌정의 수렵 효과로 추가 공격을 일 회 발동합니다. 그래서 총 이 회의 공격을 발동하기 때문에 비소의 특수한 필살기 게이지 비황을 일 포인트 충전해주죠. 여기서 행적 섬전을 함께 개방했을 때는 전투 스킬 발동 시 십 레벨을 기준 삼 턴 동안 유지되는 공격력 사십팔 퍼센트를 증가시켜주는 버프를 받게 됩니다. 따라서 버프를 위해서 까다롭게 스킬 관리를 할 필요 없이 핵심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높은 공격력 버프를 두르고 피해를 입힐 수 있는 것이 비소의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살펴볼 것은 특성인데요. 비소는 아케론과 비슷하게 스택을 쌓아서 필살기를 사용하게 해주는 비황이라는 특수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데, 이 비황은 뇌정의 수렵 효과를 크게 받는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비소를 포함한 파티원이 몬스터를 이 회 공격하면 비황이 일 포인트 충전되며 육 포인트 이상 충전되었을 경우에는 언제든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고, 해당 포인트는 최대 십이 포인트까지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 필살기를 연속으로 이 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웨이브를 정리할 때 전투 스킬로는 정리가 불가능하고 필살기를 사용하기에는 다소 아쉬운 그런 상황들이 종종 발생하곤 하는데, 그럴 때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다는 큰 장점도 있죠. 뇌정의 수렵 효과에 대해서 더 자세히 살펴보면 동료가 공격을 가하면 특성 효과로 비소의 추가 공격이 일 회 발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동료의 공격으로 발동되는 추가 공격의 경우 턴마다 최대 일 회 발동되며, 이후에는 해당 턴에 다른 동료가 적에게 피해를 입히더라도 더 이상 비소의 추가 공격이 발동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추가 공격은 비소의 턴이 다시 돌아오게 되면 발동 횟수가 초기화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소의 턴이 빠르게 돌아오면 돌아올수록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따라서 전투 진입 시 비술 폭풍의 몸을 사용하면 비황을 일 포인트 획득할 수 있고, 이어서 통천의 효과로 삼 포인트가 추가 충전되며 전투 진입 시 특성이 발동되지 않았기 때문에 영 점 오 포인트가 추가 적립되어 기본적으로 비황 사 점 오 포인트를 충전한 상태로 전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비소의 턴보다 앞에서 행동하는 파티원이 있을 경우에는 파티원이 적을 공격했을 때 영 점 오 포인트를 획득하고, 이어서 비소의 특성 추가 공격이 발동되면서 영 점 오 포인트를 추가로 획득합니다. 그리고 비소의 턴이 왔을 때 앞에서 발동된 특성이 초기화되고 비소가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전투 스킬과 함께 추가 공격이 나가게 되면서 비황 일 포인트를 획득하고, 뒤이어 맥택이 추가 공격을 가하면 앞에서 초기화된 비소의 특성 뇌정의 수렵이 발동되면서 비소가 바로 추가 공격을 발동하게 됩니다. 따라서 비소의 첫 턴이 끝났을 때 칠 점 오 포인트의 비황 포인트를 쌓으며 바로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죠. 반대로 비소의 앞에 적을 공격할 동료가 없을 경우에는 특성이 초기화됨과 동시에 발동되지 않은 추가 공격을 환산하여 비황 영 점 오 포인트를 추가 적립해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비소는 파티에 추가 공격을 가할 수 있는 캐릭터가 있을 때와 없을 때 비황을 충전하는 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추가 공격을 사용하는 캐릭터를 파티에 포함시키면 훨씬 유리하게 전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필살기인데요. 아케론 이후에 이렇게 멋지게 나와도 될까 싶을 정도로 정말 잘 나온 필살기 천지격세에 대해서 가볍게 살펴보고 가면 비황이 육 포인트 이상 충전되었을 때 언제든 사용이 가능하고 두 가지 방법으로 적을 타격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필살기를 맞은 몬스터가 아직 강인성 수치가 남아있을 경우 약점 속성을 무시하고 강인성을 깎아 피해를 입히는 하늘을 꿰뚫는 도끼가 있으며, 두 번째로는 대상이 약점 격파 상태일 때 더 큰 피해를 입힐 수 있는 섬멸의 검무가 있습니다. 둘 모두 비소의 공격력에 육십 퍼센트만큼의 바람 속성 피해를 가하고 피해 배율이 삼십 퍼센트로 증가하게 됩니다. 또 필살기를 시전한 뒤에 어떤 기술로 공격해야 할지 망설여질 수도 있는데요. 대상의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어떤 기술로 때려야 할지 지정해주고 스킬이 붉은색으로 전멸하기 때문에 헷갈리는 일 없이 공격할 수 있으며, 하늘을 꿰뚫는 도끼로 타격하여 강인성을 깎아 몬스터가 약점 격파 상태로 바뀌었을 때 자동으로 섬멸의 검무로 폼을 바꾸고 타격하기 때문에 자동으로 조작하든 혹은 스페이스바를 연타하든 편하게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또 해당 필살기는 단일 타겟을 대상으로 최고 수준의 데미지를 뽑아낼 뿐만 아니라 비황을 통해서 최대 이 회까지 필살기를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수의 강력한 적을 상대할 때도 보다 더 효과적으로 대응이 가능합니다.
앞서 설명했듯 비소는 파티원의 공격 횟수에 따라 비황 포인트를 충전하고 단일 타깃을 대상으로 최고 디피에스를 뽑아내는 필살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명함으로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지만 만약 여유가 있으실 경우에는 이 돌파까지 뚫어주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유는 돌파 효과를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일 돌 극지 평정의 경우 비소가 필살기를 시전하면 기존 피해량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피해를 입히며 최대 오 스택까지 중첩이 되기 때문에 천지격쇄의 피해량을 크게 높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이 돌파 별과 달에 올리는 예는 아군이 추가 공격을 일 회 발동할 때마다 비황을 일 포인트 충전시켜주고 턴마다 최대 육 회까지 충전이 가능한데요. 명함을 기준으로는 영 점 오 포인트만 충전해주기 때문에 이 돌파까지 해준다면 추가 공격 스킬을 핵심으로 가지고 있는 파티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비황 포인트를 보다 더 빠르게 충전할 수 있고 짧은 시간 내에 더 많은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단일 타겟에게만 필살기를 사용하는 수렵 특유의 답답함을 완전히 해소시켜줄 수 있는 좋은 돌파라고 생각합니다. 파티 조합으로는 비소의 비황 메커니즘이 파티원의 추가 공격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추가 공격이 가능한 캐릭터로 파티를 꾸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캐릭터를 추천드리면 보존 캐릭터이면서도 상황에 따라 추가 공격을 많이 시전할 수 있는 어벤츄린과 전투 스킬로 아군이 가하는 피해를 오십 퍼센트 증가시켜주고 파티원 전체의 턴을 앞으로 당겨올 수 있는 로빈을 적극 추천드리며 남은 한 자리는 비소를 서포트할 수 있는 추공 딜러를 배치하면 되는데요. 이 점 오 버전의 복각을 앞두고 있는 토파즈를 강력 추천드리고 토파즈가 없을 때는 비소와 함께 픽업되는 맥택 또는 수렵 삼칠이를 추천드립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제이드나 운니까지도 기용이 가능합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비소의 능력을 효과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어벤츄린, 토파즈, 로빈과 같이 좋은 캐릭터들이 필요하죠. 하지만 어쩌면 해당 조합이 부담스러워서 비소를 뽑는데 망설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혼돈 십이 층 전반부를 기준으로 다양한 조합을 테스트해봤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조합으로도 혼돈 전반부를 클리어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추천 조합을 갖췄을 때만큼 쾌적하게 비소를 사용할 수는 없지만 조합에 따라서는 아케론을 운영하듯 사용할 수 있었고 비소의 필살기가 단일 타깃을 대상으로 최고 수준의 디피에스를 가졌기 때문에 강력한 필살기로 파티의 약점을 충분히 보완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벤츄린, 토파즈, 로빈 등이 없더라도 다른 조합으로도 비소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소의 광추는 치명타 확률과 방어력 무시를 가지고 있는 전용 광추, 정복하고 사냥하리를 최우선으로 추천드리며, 이 외에는 별바다 순환과 토파즈, 레이시오의 전용 광추가 대체 광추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테스트해본 결과 비소의 성능이 좋은 편이어서 정광이 꼭 아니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되도록이면 비소의 성능을 확실히 끌어올릴 수 있는 전용 광추로 세팅해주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유물의 경우는 추공 피해를 늘려주는 질주하는 늑대의 도라왕조와 추공과 필살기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바람과 구름을 가르는 용맹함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모든 내용을 정리해서 비소를 사용한 후기를 말씀드려보자면, 비소를 중심으로 추공 파티를 만듦에 따라 기존 추공 파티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캐릭터 디자인과 비소의 매력 때문인 것도 있겠지만 비소의 공격부터 시작되는 추공 웨이브를 보는 것도 눈이 즐거웠고, 단순히 눈이 즐거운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비왕이라는 특수한 메커니즘을 가진 덕분에 추공이 터지면 터질수록 필살기를 빠르게 채울 수 있기 때문에 필살기를 적재적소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전투를 보다 더 재미있게 만들어주는 이 비소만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추공 파티의 마스터피스로서 딜러가 필요하거나 비소 자체의 매력에 이끌리는 분들 모두 고민하지 마시고 이번에 꼭 비소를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비소, 맥택, 어벤츄린, 로빈의 조합으로 혼돈을 도는 걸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가차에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